진리의 사람 다석 류영모는 누구인가? 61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쫓겨야 하늘로 날아오른다, 쫓겨야 하늘로 날아오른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유달영은 유영모에 대하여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인도가 300여 년 동안 영국의 식민지가 되었던 피해는 식민지 기간 동안에 마하트마 간디의 탄생으로 보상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한국이 36년 동안 일제의 식민지가 되었던 손해는 식민지 기간 동안에 유영모의 탄생으로 보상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임진왜란이 아니었다면 어떻게 이순신이란 인물이 나올 수 있었겠습니까? 인물은 그 시대의 소산입니다. 나라에는 참된 인물이 나와야 합니다. 유달영이 나라를 위하여 목숨을 바친 위대한 애국지사들의 존재를 모르는 사람이 아닙니다. 유달영이 하느님을 사랑하고 진리를 사랑하는 믿음이 자리에서 한 말입니다. 유영모가 예수 석가처럼 사람들에게 진리의 생명을 가르쳐 주었기 때문에 유달영이 한 말은 결코 지나친 말이 아닙니다. 진리의 생명은 나지 않고 죽지 않는 영원한 생명입니다. 유영모가 4살 때 동학이 주동이 된 농민 봉기가 있었습니다. 이것이 도화선이 되어 청일전쟁이 일어났습니다. 유영모가 6살에 아관 파천이 있었습니다. 유영모가 14살에 노일전쟁이 일어났습니다. 유영모가 15살에 일제의 강압에 의하여 소위 을사조약이 맺어졌습니다. 유영모가 16살에 초대 통감 이토가 서울에 왔습니다. 유영모가 17살에 헤이그 밀사 사건으로 고종 황제가 강제로 양유되었습니다. 유영모가 18살이 되었을 때는 각 지방서 항일무장 투쟁이 벌어졌습니다. 유영모가 19살에 안중근이 하얼빈역에서 이토 히로부미를 저격하였습니다. 유영모는 20살에 경술년 국치를 겪었습니다. 유영모는 일본의 침략을 받고 운명하는 조국에 처절한 모습을 지켜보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 가운데서 유영모의 정신은 자랐던 것입니다.
이 세상은 이기는 놈이 선이고 의롭습니다. 지는 놈은 악이요 불의입니다. 인류의 역사가 죄다 그렇다고 볼 수 있어요. 세상의 영웅이라는 자들은 힘이나 권력을 붙잡으면 고작 잘 처먹고 처첩을 많이 거느리는 것이 다인 줄로 생각했습니다. 과식과 과색하는 악마의 나라를 세우고 멸망해 가는 것입니다. 이러한 세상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부정해야 합니다. 우리의 갈 길은 하느님과 통하는 길뿐입니다. 천명을 받도록 느낄 줄 알면 성령을 받아 권능을 얻게 됩니다. 그것은 영원한 생명인 하느님 아들이라는 권능을 가지게 되는 길입니다. 이것이 류영모의 세계관이요 인생관입니다. 뉴질랜드를 상징하는 키위라는 새는 날지를 못합니다. 키위의 선조들은 하늘을 날아다녔는데 키위 새들이 그 나는 힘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뉴질랜드 섬이 호주 대륙으로부터 떨어져 나올 때 사나운 육식동물은 한 마리도 없었습니다. 사나운 짐승이 없으니 키위는 날 필요가 없었습니다. 오히려 날면 호주의 하늘을 평정한 쐐기꼬리 독수리의 습격을 받았습니다. 새는 사나운 육식동물의 공격을 피하려고 날아다닙니다. 쉴 때도 높은 나뭇가지 위에 앉습니다. 키위는 오랜 세월 동안 날지 않고 땅 위에서만 생활하다 보니 어느덧 자신도 모르게 하늘을 나는 비상력을 잃어버리게 된 것입니다. 차라리 잡아먹히더라도 맹수가 있는 곳에서 살았다면 비상력은 잃어버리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래서 화가 복이요, 복이 화라는 것입니다. 사람은 평화를 희구하지만 언제나 전쟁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하느님께서 사나운 놈들이 모진 짓을 하여도 내버려 두는 것은 사람들이 시달림을 받는 가운데 그들의 사고력을 키우고자 함인 듯합니다. 중국의 춘추 전국시대에 노자 장자와 공자 맹자가 나온 것도 우연이 아닙니다. 로마 식민지 아래 있던 이스라엘에서 예수가 나온 것도 우연이 아닙니다. 세자 내지는 대영 제국에서 토인비가 나왔고 멸망하는 러시아 제국에서 톨스토이가 나왔습니다. 영국의 식민지 아래서 마하트마 간디가 나오고 일제의 식민지 아래서 류영모가 나왔습니다. 사람은 형이하의 세상 나라에 절망을 한 뒤에 형이상의 하늘나라에 희망을 얻게 됩니다.
나라를 빼앗은 일제에 대하여 무력으로 저항하다 목숨을 잃은 수많은 애국지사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들의 은혜를 잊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류영모처럼 무조건 선이라는 무저항 정신으로 일본에 저항한 사람도 있습니다. 우리는 류영모의 악에 대항하지 않는 고차원의 도덕정신에 무한한 자부심을 느낍니다. 류영모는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아무리 아힘사의 사상을 가진이라도 악한 사람을 보면 금방 죽이고 싶어집니다. 그러나 참으로 선을 알고 악을 없이 하겠다는 사람은 살생을 하지 않습니다. 독사나 맹수조차도 죽이지 않습니다. 그것들이 놀라지 않을까 조심까지 하게 됩니다. 그런 것들이 있는 것도 다 하느님의 뜻인 줄 알고 살생을 하지 않습니다. 악한 사람을 보면 당장에 죽일 것처럼 날뛰는 사람이 악을 가장 싫어하는 것 같지만 그런 사람일수록 죄악을 범하기 쉬운 사람입니다. 우리는 냉정해야 합니다. 무아의 지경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남에게 괴로움을 주지 않으려는 마음이 없는 사람은 아직도 선을 위해 무엇을 한다고 할 수 없습니다. 악을 악으로 대하면 자기도 악당이 되고 맙니다. 악은 하느님의 뜻으로 없애야겠다면 없어질 것이고 있어야겠다면 있습니다. 무조건 선이라야 합니다. 무조건 선이 아니면 그것은 악이 됩니다. 얼본 여러분, 정신은 안일에 죽고 고난에서 살아납니다. 사람은 형이하의 나라에 절망을 한 뒤에야 형이상의 나라에 희망을 얻게 됩니다. 역사상의 위대한 사상가는 고난의 시대, 분열과 아픔의 시대, 절망과 혼란의 시대에 나타납니다. 아픔 없이 이루어지는 것은 없습니다. 아픔을 견디고 아픔과 함께할 때 아픔의 결과물로 새로운 사상이 등장하고 진리의 등불이 켜집니다. 마치 어두운 밤이 되어야 밤하늘의 별빛이 빛나는 것과 같습니다. 고난을 싫어할 이유도 혼란을 피할 이유도 없습니다. 주어진 대로 받고 받은 대로 노력하며 살면 됩니다. 하늘에서 바라보면 선이 아닌 것이 없습니다. 하느님의 뜻이 아닌 것이 없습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